자, 좋습니다. 써니고요. 일단은 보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써볼 덱은 바로 이 기블린. 뭐 기블린은 딱히 설명할 필요가 없죠. 아주 갓덱입니다. 그치만 요즘 메타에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진 못해요. 요즘 메타덱에 다 승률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블린을 랭크게임에 써가지고 과연 얼마나 안 좋은지, 그리고 요즘 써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랭크게임에서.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덱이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요즘 메타에 좀 쓸만하지 않다는 거죠. 그치만 무난하게 쓸 수가 있어요. 여전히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덱입니다. 이득충도 안하고
순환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고.
순환도 빠르죠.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제 높은 숙련도를 가지고 있어야지 이제 랭게임에서 좀 즐겁게 쓸 수가 있어요. 이 점 육 순호랑 마찬가지로 숙련도가 없으면 조금 이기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설마 토네이도 있겠어? 없고. 자, 통나무 나왔고 상대 순환 석궁 같은데 딱 봐도 바로도 이거. 아, 잠시만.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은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어그로 늦었죠? 이러면은 터져야지. 그렇죠. 일단 어찌어찌 처음 석궁은 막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석궁 막기가 아주 어려울 거예요. 기사 예측 들어가고요. 그렇죠. 아처 나올 줄 알았죠. 개이득이죠. 어, 통나무. 자, 지금 고통 들어가면은 뭘로 막을지 한번 봅시다. 파볼로 막을지 아니면은 그냥 해골로 막을지. 역시 파볼로 막네요. 아스까지 굳이 막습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상대 수비는 뭐 그럭저럭이고 제 수비는 아주 좋죠. 이제 석궁 나오면 인타 둔 다음에 바로 통나무 굴려야 됩니다. 얼굴 나오면 망하는 거예요. 설마 얼굴이 나오겠어? 자, 예측, 예측, 예측! 실패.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렸고, 이제부터 진지 빨고 제대로 해보도록 합시다. 물론 이래도 석궁 있기 때문에 네, 다행히도 수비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앞으로 수비가 정말 힘들겠죠. 네. 그치만 이거 로켓 가기 때문에 상대 석궁 조금 밀렸습니다. 이거 이건 아주 잘 들어갔죠. 자, 앞으로 어떻게 막을지 한번 봅시다. 이거 오케이, 통나무 나왔고, 통나무 뺐으면은 파볼도 안 빼고 저거 데미지 그대로 들어갑니다. 상대 실수인 것 같은데 저거 맞죠? 자, 통나무 굴려주고 바로 로켓. 그렇죠. 아스 날렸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제가 집니다. 네, 석궁 짤짤이가 계속 들어가요. 잠시만.
이것마저? 이거, 이것마저는 아닌데. 괜찮아. 계속 로켓으로 수비하면 돼. 지금 인타로는 수비를 시도조차 할 수가 없죠. 네. 로켓 두고요. 그냥 답이 없습니다. 이거 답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도 짤짤이 계속 제가 들어간다면은 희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없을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자, 기사 두고, 아스 두고, 로켓 두고. 그렇지. 얼굴은 일단 잡았고 나이스하죠. 자, 다시 또 들어갑시다. 이거 고블린통. 오케이. 그래도 제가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적어도 한 대 때렸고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기면 개이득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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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수비 섞고. 그러면은 나는 로켓 가보지. 그런 식으로 가면은 어, 너만 손해야. 어? 나 계속 로켓 들어갈 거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손해인 것 같은데 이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괜찮아. 순환시켜가지고 다시 로켓 빼면 되고. 상대가 조금 순환을 아주 효율적으로 하지가 않아요. 이러면은 상대한테 불리합니다. 오케이. 인타 그렇지. 얼굴 늦었고 나이스하죠. 이미 녹았습니다. 통나무 페이크 들어가고 이러면 로켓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죠. 물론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잠시만. 어, 이거는 잠시만 로켓. 그렇지. 얼굴 나올 줄 알았다. 아주 잡아주고 나이스 나이스. 자자자, 이제 수비만 합시다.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공격은 지금 거의 불가능합니다. 들어갔다가 터질 확률이 매우 높고요. 자, 로켓 각 잡았지? 로켓 각이 죠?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합니다. 상대 멘탈 나가고 있죠 지금. 푸세 지켜주고 다시 또 고통 들어갑니다. 아주 쭉쭉 들어가줘요. 잠시만. 어그로 끌어주고 너무 무리하면 안 돼. 로켓 수비해주고 너무 무리하면은 제가 터집니다. 그렇죠. 푸세 들어가주고 또 들어가주고 로켓 마무리하면 끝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석궁 잡았어요. 석궁은 아마 제가 좀 불리할 텐데 좀 조금 불리할 텐데 아주 잘 됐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상성을 잡았네요. 어우, 맞습니다. 자, 이번에도 석궁 나오면은 무조건 홈키 각입니다. 이거 이 연속 석궁 상대는 답이 없어요. 너무 싫죠? 아, 오케이, 다행이다. 자, 자이언트 해골 나왔고 할맛 납니다. 이러면 자이언트 해골은 그래도 할맛이 나죠. 물론 뒤에 뭐 마녀나 다트 고블린 이런 거면 조금 짜증나지만. 잠시만. 오케이, 로켓 있어가지고 수비 될 겁니다. 아, 잠시만. 아스가 로켓 안 맞았어. 어, 괜찮네. 어, 완막 되는구나. 게이득.
일단은 통나무 두고요. 다시 또 앞에 들어가면은 뭘로 막을지 봅시다. 이거 스펠 나오려나? 아, 해골 군대도 있구나. 다양하시네. 가드에다 해골 군대. 어, 지릅니다. 자, 여기다가 고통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될지 봅시다. 이거 머스킷병으로 다 유닛으로 막네. 스펠이 없었나? 빙결은 봤는데 다른 거 못 봤습니다. 이거 잠시만. 음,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들어올 거야? 어? 괜찮아. 아스로 막아주고. 아, 잠시만. 이러면은 또 가드 나오나? 그래도 순환이 빨라가지고 역시 가드는 못 나오죠? 설마 뒤에 벌룬 엘릭서가 되진 않겠죠? 오케이, 안됩니다. 안되고 이거는 고갱으로 어그로 끌게요. 일단 통나무는 해골 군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고갱으로 충분히 수비되고요. 역시 수비 맞는 골, 아, 골렘이 아니고 고갱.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알죠? 이거? 들어갑니다. 너무 빨랐다 통나무. 그래도 통했는데 이거? 안 빨랐나 통나무가? 뭐 좋습니다. 데미지 천칠백 거의 반 정도 깎아놨고요. 도끼맨은 또 뭐야? 도끼맨을 넣는다고? 그럼 토네이도 있나? 일단은 도끼맨도 빠졌으니까 로켓 안 뺄 이유가 없어요. 이득도 받고. 어? 자유를 저기다 뺀다면? 푸세? 막기가 쉽진 않겠죠 이거? 이걸 근데 나왔네? 통나무 좀 빨리 둘걸. 오케이, 그래도 점점 짤짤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상대가 조금 불쌍해지네요 이제 슬슬. 벌룬이랑 호그라이더, 자이언트 에그 뭐 다 있지만 그걸 지금 활용하기가 매우 힘들어 보이죠? 역시 맞는 기블린을 상대하기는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잠시만. 오케이, 이것도 붙었고 로켓으로 마무리하면 끝이죠. 자, 바이바이. 음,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이 순환덱이 역시 말하면서 집중 있게 플레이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이제 순환시키면서 상대를 압박해야 되는데 이게 말하면서 하니까 잘 안됩니다. 네, 핑계고요. 일단은 아스로 어그로 끌어줄게요. 이거 처음부터 프린스를 바로 빼다니 뭔 속셈인지 모르겠습니다. Spell check. Oh my god. 자, 일단은 통나무 굴려줄게요. 이거는 조금 위험하긴 한데 뭐 딱히 고블린통이나 뭐 무덤이 나올 것 같진 않죠.
근데 해골 군대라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박쥐 처리해주고요. 어우, 잠시만. 이거는 두 대 정도 맞겠다. 아, 화살까지. 자, 일단은 화살 체크했습니다. 또 다른 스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없으면은 좀 아플 겁니다. 사냥꾼 괜찮아. 많이 때리지. 그렇지. 겁나 아프죠? 일단 번개도 있어가지고 수비가 앞으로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잠시만. 어, 거봐, 이렇게 말하고 있다가 당할 수 있다니까. 이거 조금 무섭네요. 진정해주세요, 제발. 그렇죠. 소나무 한번 굴려주고. 오케이, 깔끔. 다만 엘릭서를 좀 많이 뺐기 때문에 이제 자이언트 어떻게 수비해야 될지. 아, 고갱 좀 에바였다. 뭔 생각이었지 내가? 음, 뭐 어차피 해골 군대 고갱으로 수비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고 일단은 고통 날릴게요. 화살 빼려나 여기다? 안 뺍니다. 결국 사냥꾼을 자이언트 앞에다 먼저 빼네요, 굳이. <clears throat> 자, 아스 두고 뭐 굳이 인타 뺄 필요도 없죠. 기사로만 수비 가능합니다. 잠깐만, 그래도 둬야겠네. 어. 그래도 두는 게 나아요. 오케이, 인타에다 번개 쓰죠. 그치만 소용없죠. 엘릭서 손해죠, 저라면. 잠시만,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좋았어. 막혔고 지금 화살 안 빠졌지? 화살 빼는 겸 고통 들어갑니다. 아, 안 빼네. 끝까지 안 빼네 저걸. 이거는 해골 군대 예측했어야 되는데 살짝 아쉽네요. 그치만 화살 빼기도 힘들죠. 이런 식으로 수비하면은 어, 잠시만. 안돼, 안되지, 안되지. 너무 아프네. 자, 예측 조금 통나무 늦었나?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그렇죠. 자, 점점 누적질, 누적딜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자이언트 붙었고 화살 빼도 소용없습니다. 번개 썼어야 했는데 이거 답이 없어요, 이러면 상대. 통나무 다시 또 굴리고 바로 굴려야 됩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마지막 경기까지 쉽게는 아니고 그냥 그럭저럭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기블린 오랜만에 심심하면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도록 할게요.